많이 불안했지만 그래도 우리 시민들의 상식과 또 높은 시민의식을 믿었기 때문에 생각만큼 크게 불안하지는 않았습니다.
네, 지난 4년간 이끌어온 그 시정에 대한 성적표가 오늘 나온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
그렇습니다.
이렇게 지지를 보내준 이 성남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지난 4년 동안 우리가 이루었던 많은 성과들, 부채 청산, 또 청렴도 개선, 공약 이행 이런 것들은 저의 노력도 일부 있겠지만 주로는 우리 시민들의 참여와 또 협조 때문이라고 명확하게 제가 생각합니다. 시민이 주인인 성남이라고 하는 캐치프레이즈에 맞게 우리 성남시정이 정치적 갈등을 겪고 앞으로 나가지 못할 때 우리 시민들께서 직접 나서 주시고 또 설득해 주시고 정치적 갈등을 해소하는 데 큰 역할을 해 주셨기 때문에 많은 성과를 냈다고 생각합니다. 또 그 성과에 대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좋은 평가를 해 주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좀 더 시민들과 가까이 또 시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면서 더 공정하게, 더 깨끗하게, 그리고 더 열심히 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성남 시민들뿐만 아니고.
네, 이 시정은 시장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. 또 시민들 중에서도 좀 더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좀 더 많은 역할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. 합리적 판단을 해주시고 또 호연 속에 갇혀있는 실상들을 잘 가려내 봐주시는 것은 결국 우리 성남 시민들의 높은 민도, 시민의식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. 앞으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이 높은 시민의식, 전국 최고라고 제가 언제나 말씀드립니다만, 이런 시민의식 높은 전국 제1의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성남시가 가진 이 엄청난 잠재력을 잘 활용한다면 전국 제1도시를 넘어서서 아마 세계 제100대 도시 안에 충분히 우리가 목표한 대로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좀 더 과거형으로 말한다면 머슴, 그중에서도 시장은 상머슴쯤 해당됩니다. 머슴들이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, 정말 주인을 위해서 일하느냐, 아니면 사적 이익을 위해서 주인을 배신하느냐 하는 것은 그 머슴의 자질이나 품성에도 문제가 있지만 좀 더 근본적으로 따져보면 우리 시민들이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감시 활동을 잘하는, 또 하는 거에 따라서 상과 벌을 적절하게 잘 주는, 즉 신상필벌을 분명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결국 머슴들이 주인을 위해서 일하게 만드는 좋은 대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이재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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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!